자, 안녕하세요. 인천 성남중학교 학생 여러분. 이번 시간에는 4.19 혁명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선생님이 따로 설명할 부분은 없을 것 같아요. 선생님보다 더 잘 설명해주는 어떤 할아버지 분이 한 분 계셔서요. 그 영상을 지금부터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잘생기고 귀여운 녀석이 내 손자랍니다. 오늘은 제가 이 녀석을 만나러 저 하늘 멀리서 여행을 왔어요. 내가 멀리 떠나기 전에 4월 19일이 되면 녀석에게 4.19 혁명기념관에 같이 가겠다고 약속을 했죠. 거기를 가봐야 이 할애비가 왜 다리를 다쳤는지를 알 수 있다고 했거든요.
할아버지, 하늘에 계신다고 하던데?
할아버지가 유진이랑 약속을 지키러 왔지. 오늘 4월 19일이잖니. 할아버지랑 거기 가야지.
아, 저는 할아버지가 못 오시는 줄 알았어요.
<laughs> 어서 가자. 시간이 없으니 우리 날아갈까? 바로 이 사람이란다. 우리나라 초대 대통령 이승만. 처음에는 독립운동가로 존경을 받았지. 그런데 대통령이 되고 나서 이분 너무 욕심이 많았어. 계속 정권을 유지하기 위해 온갖 부정을 저지르며 4.19 혁명의 원인을 제공하게 되었거든. 그때는 참 어려운 시절이었는데. 정부가 수립되고 2년도 채 되기 전에 전쟁이 일어났단다. 많은 국민들이 희생되었고 생활은 날이 갈수록 힘들어졌지. 이승만 대통령과 자유당 정권의 부정부패와 실정은 국민들의 마음을 점점 멀어지게 했단다. 자신을 지지하는 사람들이 점점 줄어들자 이승만 대통령과 자유당은 온갖 방법을 써서 선거에서 이기려 했단다. 또 다시 대통령이 되기 위해서. 유진아, 학교 회장 선거 때 네가 투표를 하지 못하게 방해하는 학생들이 있다면 어떻게 할 거니?
왜 투표를 못하게 하냐고 나도 꼭 투표할 거라고 해야죠.
또 네가 뽑고 싶지 않은 친구한테 억지로 투표하라고 한다면?
그러면 안 되죠. 투표는 내 생각대로 내가 좋아하는 사람한테 해야 하잖아요.
그렇지. 그때 우리나라 국민들이 분노한 것도 그래서였단다. 자유롭게 투표할 수 있어야 한다고 항의를 한 것이지. 그때 제일 먼저 부정에 항의한 사람들이 대구의 고등학생들이었단다. 선거가 이루어지기 전인 1960년 2월 28일이었지. 그리고 선거일이었던 3월 15일 마산에서는 부정선거에 항의하는 커다란 시위가 있었지. 4월 11일엔 눈에 최루탄이 박힌 김주열 학생의 시신이 마산 앞바다에서 발견되는 충격적인 일이 있었단다. 마산의 학생과 시민들은 또다시 시위에 나섰지. 4월 19일에는 시위가 전국으로 퍼져나갔단다. 어린 학생들부터 어른들까지 거의 모든 국민들이 시위에 참가했지. 부정한 방법으로 다시 권력을 차지하려고 했던 이승만 대통령과 자유당은 결국 화가 난 국민들에게 항복을 했지. 이승만 대통령은 대통령에서 물러나게 되었단다. 보이지? 이 조각상 뒤에 많은 무덤들이. 이 무덤의 주인들은 그때 희생된 많은 시민들이란다.
<laughs> 네, 이분들 때문에 지금 우리가 편하고 자유롭게 살고 있다는 걸 알게 되었어요.
그러니? 이 사람들이 알아주니 고맙다는구나. 난 이 사람들하고 통하거든. 다 내 친구들이니까.
저도 앞으로 이분들처럼 자유와 정의를 지키기 위해서 노력할게요. 그게 민주주의가 발전하는 거겠죠? 어? 할아버지! 할아버지!
자, 이 영상에 대한 내용은 선생님이 이렇게 표로 정리를 해뒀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노트에다가 이 내용을 잘 정리해서 수업 때 가져오시면 될 겁니다. 자, 그러면 본 수업 시간에서는 이 4.19 혁명의 의의에 대해서 우리가 같이 한번 생각해보는 시간을 가질까 합니다. 수업 때 볼게요.